안녕하세요, 이레툴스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의 344호점 개업 이야기입니다. 아침 일찍 제주도로 가는 제품들을 싣고 있는 모습이에요. 저희 이레툴스는 창업주님들이 초기 창업 시 가장 많은 난관에 부딪히는 부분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맞춤형 컨설팅을 해드리는데요. 매장을 어떻게 어느 정도로 갖추어야 하고 재고 규모는 얼마나 보유해야 하는지, 영업 홍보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등등 사업 방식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ERP 시스템 설치를 통해 재고 관리에 수월하도록 도움을 드리는데요. ERP 시스템이란 언제든지 접속 가능한 클라우드 환경 ESP 프로그램으로 자료 백업이 필요 없으며 자료 손실 걱정이 없습니다. 이번 창업지인 제주도로 갑니다. 도착하니 저녁이네요. 다음날 바로 개업 매장으로 왔는데요. 근처에 주택들이 있고 도로변에 있는 매장입니다. 내부는 좌우로 넓은 매장이에요. 진열장을 먼저 배치해놓은 작업 전 모습인데 작업 후에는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네요. 전날에 보낸 물건들이 안전하게 도착했어요. 제품들을 하나씩 진열대에 정리 중입니다. 이레툴스는 중국 공구업계 1위인 워크프로와 단독 계약을 맺어 매장에서 워크프로 제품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물건들이 한눈에 찾기 쉽게 정리된 모습이 쾌감이 들지 않나요? 이레툴스는 창업 지점의 상품 진열 및 검수 진행까지 하며 제품의 라벨과 바코드 작업도 해드립니다.